지금부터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인하대학교 방송국은 본 대학의 이념과 전통을 수호하며 방송을 통해 인하인의 올바른 여론을 대변하고 대학 문화의 창달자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있습니다. 아침 신문 브리핑입니다.
지난 토요일자 조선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김여정 북한 노동당 제일 부부장이 대미 협상 준비를 위해 비공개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칠월 이십칠일 이후 김 부부장이 공식적으로 모습을 보이지 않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김 부부장의 활동을 제한하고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십일일 정보당국은 김 부부장이 대미 협상을 위한 비공개 활동을 하는 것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부는 김 부부장과 함께 협상 실무를 맡은 최선희 북한 외무성 제일 부상이 두 달 넘게 공식 활동을 하지 않는 것에 주목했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협상을 지휘하는 두 사람이 새 전략을 모색할 수 있다며 동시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청와대는 오는 십구일 평양 남북 정상회담 이 주년에 북한이 어떤 메시지를 낼지 주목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토요일자 중앙일보 헤드라인 기사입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아들 서모 씨의 군복무 당시 자대 배치와 통역병 선발 관련 청탁이 있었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지난 십일일 당시 한국군 지원단장이었던 이철원 대령은 서 씨를 용산에 배치해줄 수 있냐는 청탁 전화를 보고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전 대령은 당시 수료식에서 청탁하면 안 된다는 당부를 한 것도 청탁 관련 참모 보고를 의식했기 때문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평창 동계올림픽 통역병 선발에서도 서 씨 관련 청탁 전화를 보고받아 제비 뽑기로 통역병을 선발하도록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앞서 신원식 국민의힘 의원실은 통역병 선발 과정에서 청탁이 있었다는 이 전 대령과의 녹취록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해 추 장관 아들 변호인단은 사실이 아니라며 청탁한 곳과 관련 인사가 누군지 구체적으로 밝히라고 반박했습니다. 지난 토요일자 경향신문 사회면 기사입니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코로나십구 개인정보보호 강화 대책을 방역당국과 협의해 이달 중 시행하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개보위는 코로나십구 방역조치 관련 출입 명부에 대해서 방문자의 개인정보가 한 장에 기록되고 보관장치가 없는 곳이 많았다고 알렸습니다. 이에 따라 개보위는 출입 명부를 수기로 작성하는 것에 개인정보 유출과 사생활 침해 문제가 제기됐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개인정보 보호 강화 대책은 수기명부 작성 시 이름을 빼고 휴대전화번호와 주소시 시군구를 기재하는 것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마스크를 착용하고 카페, 식당에서 테이크아웃을 할 경우에는 수기명부 작성을 면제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한 개보위에서는 확진자 경로 공개 시 개인식별정보 비공개 등이 제대로 지켜질 수 있는 의무화 방안도 추진하겠다고 계획했습니다. 지금까지 아침 신문 브리핑의 이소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시국에 가장 그립거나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요? 저는 여행인데요. 요즘 사람들 만날 일도 별로 없고 계속 집에만 있다 보니 예전에 놀러 다녔던 사진들을 보면서 또 여행 다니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아, 이땐 이렇게 자유로웠지. 이곳 풍경은 정말 아름다웠는데. 등등 추억이 되어버린 기억들을 회상하면서요. 그런 말 있잖아요. 여행 다녀온 기억으로 산다는 것. 사실 예전엔 이 말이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았습니다. 그냥 여행은 좋은 추억일 뿐이고 특별히 여행의 기억이 일상에 힘이 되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행을 마음만 먹으면 갈 수 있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요즘엔 여행 다녀온 기억으로 산다는 게 정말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요즘 쉽게 무기력해지기 십상인데 그때마다 문득문득 여행에서 느꼈던 감정들을 떠올리면 기분이 어느샌가 좋아져 있더라고요. 여행할 때 느꼈던 기분들, 만났던 다양한 사람들, 여행 중 먹었던 맛있는 음식과 그 나라 특유의 냄새나 분위기, 여행에 대한 기억을 찬찬히 떠올리면 마음이 막 몽글몽글해지기도 하고 그때의 감정들이 정말 생생히 떠오르면서 무채색이었던 일상 속에 서서히 예쁜 색깔이 조금씩 물들여지는 기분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그리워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마음 편하게 여행 갈 수 있는 그날이 돌아오겠죠? 여행이 다시 우리의 평범한 일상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조금씩만 노력해서 이겨내보자고요. 역사 속에서 자라온 아름다운 세계유산들, 인류 전체를 위해 보호해야 할 현저한 보편적 가치가 있는 세계유산들. 세계적으로 많은 문화유산들이 유네스코에 지정되어 있는데요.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친숙하고 유명한 세계문화유산들이 아닌 조금은 우리에게 낯선 그러나 매력적인 세계 각 대륙의 문화유산들을 들려드릴게요. 찬란한 세계의 문화유산 속으로입니다. 이번 주의 대륙은 유럽입니다. 저와 함께 떠날 준비 되셨나요? 태연의 블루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할게요.
저번 주에는 아시아의 세계문화유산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주에 새롭게 떠나볼 대륙은 바로 유럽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예술이나 문화가 꽃피웠던 알프스 남쪽의 유럽 국가들이 아닌 북유럽의 문화유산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첫 번째로 알아볼 북유럽 국가의 문화유산은 바로 스웨덴에 위치한 바르베리 무선방송국입니다. 방송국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다니 좀 신기하지 않나요? 이 스웨덴의 방송국은 어떠한 것인지, 그리고 무슨 이유로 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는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바르베리 무선방송국은 스웨덴의 남부지방 도시 바르베리에서 내륙으로 약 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리메톤에 위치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서 천구백이십사 년에 건립된 초기의 대서양 횡단 무선통신 기념물이죠. 세계 최초로 대서양을 건너 미국 뉴욕까지 장거리 무선통신에 성공한 무선통신의 시초인 곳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기념물은 백이십칠 미터 높이의 강철탑 여섯 개로 이루어진 안테나 장치를 포함한 전송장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테나 탑과 안테나가 달린 단파 전송기를 비롯하여 알렉산더슨 송신기 실물을 보관한 건물과 직원주택이 있는 거주지역이 있죠. 지금 현재 이 방송국 장비들은 정기적으로 사용하진 않지만 작동할 수 있게 유지되고는 있다고 하네요. 이쯤에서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바르베리 무선방송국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계속해서 바르베리 무선방송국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이 문화유산은 건축가 칼 아케르 블라드가 당시 신고전주의 양식으로 설계하였고 구조공학자 헨리크가 안테나 탑을 만들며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당시 일 차 세계대전 당시 해상 공격을 피하고자 내륙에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건설 당시에는 스웨덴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기도 했는데요. 이 바르베리 무선방송국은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는 상시 사용되었으며 그 뒤 천구백구십 년 말에 유적화되고 일반인에게 부분적으로 공개되고 있답니다. 현재는 라디오 방송의 날에 기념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문화유산은 전기통신 발전의 우수한 사례라고 볼 수도 있고 전자기술 이전 단계의 주요 송신방송국으로는 유일하게 남은 유적으로서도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인류의 역사에 있어서 무선통신이라는 기술의 중요 단계를 예증하는 문화유산이었던 바르베리 무선방송국에 이어서 이번에는 또 다른 북유럽 나라의 세계문화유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죠. 바이킹 하면 떠오르는 나라, 모두들 어딘지 아시겠나요? 바로 노르웨이인데요. 지금부터 노르웨이의 특별한 세계문화유산에 대해 알아보려 해요. 오늘 두 번째로 알아볼 유산은 알타바위 벽화입니다. 알타바위 벽화는 수천 년 전 선사시대에 그려진 바위 벽화인데요. 노르웨이 북부 북극권 바로 위 알타시에 위치해 있으며 천구백칠십삼 년에 발견되었습니다. 발견되었을 당시 많은 산업화로 인해 공해가 심각한 수준이었는데도 놀랄 만큼 본래의 형태를 유지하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이 벽화에 나타난 매우 다양한 이미지들은 후기 빙하기에 그 수가 늘어났던 석기시대 부족의 자손으로 추측되는 족속의 수렵 채집 문화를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알타 벽화를 새겼던 수렵 채집자들은 바위 벽화라는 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그들의 삶에 대한 많은 정보를 전달해준 셈이죠. 자이언티의 노래 듣고 와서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이 바위 벽화 속에는 여러 가지 기하학적인 도형, 물고기와 배, 그리고 사람을 표현한 그림이 많습니다. 또한 순록과 곰의 그림이 자주 보이며 엘크, 새, 물고기, 늑대 등 많은 다른 종류의 동물들도 새겨져 있죠. 그중 특히 벽화의 많은 곳에서 곰이 두드러지게 표현되기도 하였는데요. 주로 벽화 속에서 곰이 취하고 있는 자세를 보면 이들이 곰을 숭배하고 샤머니즘 의식을 치렀을 것이라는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그림들이 새겨져 있는 알타바위 벽화는 아주 광범위하게 펼쳐져 있는데요. 무려 약 오 킬로미터에 걸쳐 마흔다섯 군데에 퍼져 있으며 수천 개의 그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로 바다와 닿아 있는 넓고 경사진 바위에 새겨져 있는데요. 큰 바위의 위쪽부터 아래쪽까지의 그림 사이에는 약 십팔 미터의 차이가 나기도 한답니다. 또한 바다의 해안선이 점차 낮아져 아래쪽에 새로운 바위면이 드러나게 되면서 연이어 그림을 새기며 만들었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것일수록 오래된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유럽의 스웨덴 그리고 노르웨이의 세계문화유산인 바르베리 무선방송국과 알타바위 벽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류의 무선통신이라는 기술 발전의 역사에 있어서 중요 단계를 예증하고 있는 건물인 바르베리 무선방송국, 그리고 암석예술로서 선사시대와 북극의 수렵 채집 사회에 대한 탁월한 증거가 되는 알타바위 벽화, 새로운 기술의 시작과 인류의 일대기를 경험할 수 있는 두 곳을 보고 있으면 어쩐지 우리가 두 발로 딛고 있는 이 땅이 조금은 경이롭게 느껴지지 않나요? 그럼 이제 오늘의 세계문화유산에 관련한 상식에 대해 배워볼까요? 오늘은 유럽의 세계문화유산에 대해 알아본 만큼 유럽만의 특별한 문화유산 상식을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유럽 문화유산의 날입니다. 유럽 문화유산의 날이란 유럽연합에 가입되어 있는 국가들이 문화유산을 보호하는 바람을 담아 만든 것으로 매년 구월 셋째 주 주말마다 시민들에게 평소에는 출입이 허용되지 않았던 유적, 기념비 등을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날이랍니다. 접하기 어려운 장소들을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행사도 진행되기 때문에 만약 지금의 힘든 시기가 지나고 구월에 유럽을 여행하게 된다면 꼭 경험하고 싶은 날이지 않나요? 너무나 아름다운 우리의 세상, 그리고 너무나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인류의 문화들. 보존해야 할 가치가 있는 우리의 역사적 재산인 문화유산들을 알아보는 시간. 찰리 푸스의 One Call Away 들으며 이번 주 찬란한 문화유산 속으로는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는 조금 더 낯설지만 매력 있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찾아뵐게요.
I'm only one call away. I'll be there to save
지금까지 제작의 최서영, 기술의 정재홍, 진행의 전 이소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call away. Call me, baby, if you need.
A friend. I just wanna give you love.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IBS 인하대학교 방송국의 아침 정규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정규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여기는 참된 방송 인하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아이비에스.